안녕하세요, 딩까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타자베쉬 앞 4마리 보스별 공략 영상에 이은 후반부 4마리 보스별 공략 영상입니다. 비교적 패턴이 단순했던 앞 4마리와 달리 후반부 4마리는 난이도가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공략을 어느 정도 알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공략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넴 소아즈미입니다. 소아즈미 스킬 설명에 앞서 해당 보스를 잡기 위해선 이동기 배치라는 스킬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전투가 시작되면 역상, 동글, 네모 징표가 달린 포탈 6개가 생성되고 무작위 위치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해당 포탈을 들어가면 동일한 문양의 포탈로 순간이동되는데 이를 이해하고 활용해야 해당 보스를 쉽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 소아즈미 스킬은 마수, 분단, 2단 절기, 쾌검이 있습니다. 마수는 특정 위치에서 점점 커지는 고리를 생성합니다. 해당 고리에 닿게 되면 큰 지속 피해를 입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포탈을 활용해서 해당 고리를 피하시면 됩니다. 순간이동기인 전멸, 나폐 성약 스킬, 벤티르 성약 스킬을 사용하면 안전하게 대처할 수도 있습니다. 쾌검은 무작위 플레이어에게 돌진하여 경로상 피해를 입히고 출혈 피해를 입힙니다. 2단 절기는 보스가 종종 순간이동한 후 연속 2회 시전하는데 시전이 완료되면 전멸한다 보시면 됩니다. 반드시 차단해 주셔야 되는 스킬입니다. 각각의 스킬만 보면 어렵지 않은 보스로 보이나 분단이라는 스킬이 추가됨으로써 보스 난이도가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분단을 시전하면 전투지역을 반으로 나누는 벽이 생기기 시작하며 총 2개의 벽이 전투지역을 가로지르게 됩니다. 각 지역마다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포탈을 이용해야 되며 만약 보스가 2단 절기를 다른 지역으로 순간이동하여 시전하면 빠르게 포탈 위치를 확인 후 이동해서 차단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마수를 시전했을 때 안전지역을 확인하고 포탈을 빠르게 타셔야 됩니다. 분단 벽은 순간이동 판정인 전멸, 벤티르, 나폐 성약 이동 스킬을 통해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6렘 힐브란데입니다. 힐브란데는 절단의 휘두르기, 티탄 충돌, 불의 정화, 방역주기, 금고 정화자 소환을 사용합니다. 절단의 휘두르기는 전방의 모든 플레이어에게 큰 피해를 2회 입힙니다. 탱커는 보스 얼굴을 본진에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티탄 충돌은 전방에 큰 피해를 입히고 4초간 기절시킵니다. 이펙트를 보고 빠르게 피해주시면 됩니다. 불의 정화는 무작위 플레이어에게 레이저를 발사하여 지속적으로 바닥을 깔게 합니다. 대상자는 바닥 바깥으로 이동하여 바닥을 깔고 오시면 됩니다.
금고 정화자는 전투 중 지속적으로 두 마리가 나타나는데 보스에게 강화된 방어를 시전하며 보스의 받는 피해를 감소시킵니다. 해당 스킬은 스턴, 넉백, 죽손 등으로 끊을 수 있으며 빠르게 끊어준 후 먼저 잡아주시면 됩니다. 해당 보스에서 핵심 패턴인 방역주기를 시전하기 전에 꼭 잡아주셔야 됩니다. 방역주기는 보스가 피해 면역 상태가 되고 보스 기준으로 점점 바닥이 깔리게 됩니다. 이때 플레이어는 보스 단상 쪽에 있는 티탄 제어 장치를 클릭하여 암호 삽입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방역주기 시작과 동시에 생성된 4개의 암호를 들어 정확한 위치에 암호를 순서대로 입력해야 됩니다. 잘못된 위치에 암호를 입력하면 피해를 입고 3초간 기절하게 됩니다. 정확한 위치에 4개의 암호를 모두 입력했다면 보스는 잠시 무력화되며 받는 피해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때 빠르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7렘 시간선장 후크테일입니다. 후크테일은 무한의 숨결, 갈고리 휩쓸기, 시간 촉진 스킬을 사용하며 해적포병의 대포포화와 닷포탄을 시전합니다. 또한 전투 중 지속적으로 해적투사가 등장합니다. 무한의 숨결은 탱커에게 브레스를 뿜어 전방 부채꼴 범위 내 큰 피해를 입히고 3초간 기절시킵니다. 다른 플레이어가 맞지 않게 고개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해당 스킬은 나중에 설명하는 해적투사를 처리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갈고리 휩쓸기는 보스가 꼬리를 휘둘러 큰 피해를 입히고 넉백시킵니다. 기본적으로 옆구리에 자리를 잡아 딜을 하면 되고 탱커가 브레스 고개를 돌릴 때 꼬리 쪽이 본진을 향하지 않도록 잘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전투 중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해적투사는 어글이 없고 무작위 대상을 추적합니다. 대상 플레이어는 해당 쫄이 보스 전방 브레스 범위에 들어가게 유도하거나 꼬리 쪽으로 유도될 수도 있도록 무빙하시면 쉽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 촉진은 보스가 해적투사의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를 크게 증가시킵니다. 해당 스킬을 시전하기 전에 쫄을 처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전투 중 대포 포화가 시전되어 대포가 떨어지고 해당 범위에 피해를 입힌 뒤 불바닥이 생깁니다. 이펙트를 보고 피해 주시면 됩니다. 닷포탄의 대상자가 된 플레이어는 바닷속으로 끌어당겨집니다. 만약 저항하지 않고 바다에 들어가게 된다면 죽음의 바다 특성 때문에 잠시 뒤 즉사하게 됩니다. 대상자는 바닷속으로 끌려가지 않게 저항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타자베쉬 마지막 보스인 소레아입니다. 소레아는 총 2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1페이지에서는 초강속 불꽃, 붕괴하는 별, 암살자 소환을 사용하고 2페이지에서는 압도적인 힘, 초강속 충격, 붕괴하는 별, 마력 조각, 초강속 폭발을 사용합니다. 먼저 1페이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초강속 불꽃은 모든 플레이어에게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히는 스킬로 힐러가 heal up해주시면 됩니다.
붕괴하는 별은 전투지역 내 큰 원이 생기는데 해당 바닥을 한번 밟게 되면 넉백되며 모든 플레이어가 4초간 큰 피해를 입고 원의 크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연속해서 밟게 되면 디버프가 중첩되어 전멸하게 되니 디버프가 사라질 때마다 바닥을 밟아 크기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총 4번의 바닥을 밟으면 사라지며 만약 밟아 없애지 않았다면 일정 시간 뒤 터지면서 한 번에 남은 디버프 중첩이 모두 생기게 됩니다. 바닥 밟는 담당을 정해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암살자 소환은 소중계단 암살자가 2마리 등장하며 해당 쫄은 표창 난문을 사용하여 모든 플레이어에게 큰 피해를 입힙니다. 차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딜러들은 해당 쫄을 차단하며 빠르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보스의 체력이 40% 이하가 되면 2phase로 전환되며 보스는 압도적인 힘을 사용하고 받는 피해가 99% 감소하게 됩니다. 이때 5개의 유물이 나타나며 모든 플레이어는 초강속 충격 대상자가 됩니다. 초강속 충격은 각 플레이어마다 맞는 순서가 정해져 있으며 플레이어의 바닥에 화살표가 지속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플레이어는 이 스킬을 유물에 적중시켜 모두 파괴하셔야 됩니다. 유물이 모두 파괴되면 압도적인 힘이 사라지며 보스 전투가 시작되게 됩니다. 붕괴하는 별은 1phase와 동일하게 담당자가 디버프 중첩을 보며 지워주시면 됩니다. 마력 조각을 시전하면 보스가 각 파괴된 유물에 마력을 투사하여 각 유물별로 여러 갈래의 마력 화살이 발사되게 됩니다. 보고 피하시면 됩니다. 초강속 폭발은 파괴된 유물 위치에 주변 광역 피해를 입힙니다. 이 또한 바닥을 보고 피하시면 됩니다. 2phase 일정 시간이 지나면 보스는 다시 압도적인 힘 상태가 되고 똑같이 초강속 충격으로 유물을 파괴해서 다시 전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9.1 신규 던전 타자베쉬 보스별 공략 설명을 모두 마쳤습니다. 해당 던전은 226템을 드랍하는 던전이고 하드모드 클리어 시 233템을 드랍합니다. 하드모드는 기존 공략에서 특정 패턴들이 추가되고 난이도가 높아지게 되는데 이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